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 이번엔 지난 7월 9일에 방송된 복면가왕에 출연한 뽀빠이 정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MBC 복면가왕에서 도와줘요. 뽀빠이 올리브 소녀와 시금치 먹고 파워 뽀빠이의 1라운드 듀엣곡 태연, 종현의 숨소리 선곡 첫 번째 대결이 펼쳐졌지요. 이 1라운드에서 극과 극의 평가를 받던 올리브 소녀가 25표 차로 아쉽게 뽀빠이에 패했고, 올리브 소녀의 정체는 에이핑크 오하영 양으로 밝혀졌답니다. 그러면 뽀빠이의 정체는 과연 누구일까요? 몇몇 네티즌은 뽀빠이의 정체를 어반자카파 박용인 씨로 추측을 하고 있네요. 그러나 뽀빠이의 목에는 점이 없는데 어반자카파 박용인 씨는 목에 점이 있는 것으로 봐서는 아닌 것 같네요. 그럼 과연 뽀빠이의 정체는 누구일까요? 정말 궁금해지네요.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